부산 골드스타 리더스 그룹입니다. 오늘은 획기적인 제품 뮤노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내 몸에 좋은 것과 안 좋은 식품에 대해 알 수 있는 시대입니다. 오늘은 독일 PM 제품 중에 산화질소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 확장과 혈관 청소, 혈액과 관련된 건강에 있어서 최고의 식품입니다. 인체를 세분화하면 산소, 탄소, 질소, 수소 4가지 원소가 우리 몸의 90% 차지한답니다. 산화질소는 산소와 질소가 합쳐진 원소입니다. 산화질소는 인체에서 생성된 지 불과 수초 만에 사라지는 기체 분자라고 합니다. 산화질소는 강력한 신경전달 물질이면서 면역기능에 관여한다고 합니다. 산화질소는 우리 몸 안에서 몇 초만 생성되지 않아도 우리 몸의 세포는 즉시 괴사된다고 하니 산화질소는 정말 중요한 식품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산화질소가 40대부터는 인체 생산량이 급격히 하락하여 많은 질병으로부터 노출이 심화되는 것입니다. 항염, 항암, 항산화, 활성산소 제거, 면역력 강화, 혈관 탄성력 강화. 이 모든 비밀 속에 산화질소가 있다는 것이죠. 뮤노겐에는 포도와 청사과 함유 플라보노이드라 안토시니안, 아밀로이드 베타 성분, 신경독소 감소, 치매 예방, 레스베라트롤 성분, 세포노화 방지, 암조직 증식 억제, 아마란투스 함유. 독일 PM 산화질소 뮤노겐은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부산 골드스타 리더스 그룹입니다.